안녕하세요. 정식 등록업체 상담실입니다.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할 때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방법 중 하나가 신용카드 현금화인데요. 오늘은 자주 묻는 질문에 답하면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큐. 누가 이용할 수 있나요? 본인 명의 신용카드만 있다면 직업 유무와 관계없이 대부분 가능합니다. 직장인, 주부, 프리랜서, 사회초년생까지 폭넓게 이용하고 계십니다. 큐 이. 정말 빠르게 입금되나요? 네, 평균 오 분에서 십 분 이내에 입금이 완료됩니다. 은행이 닫힌 늦은 밤에도 바로 계좌로 입금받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큐 삼. 수수료는 어느 정도인가요? 보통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에서 결정됩니다. 예를 들어 오십만 원을 결제한다면 약 사십삼만 원에서 사십육만 원 정도가 실제 입금됩니다. 큐 사. 안전하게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반드시 본인 명의 카드만 사용하세요. 조건은 문자로 받아서 실제 입금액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. 처음 거래는 소액으로 시작해 안전성을 직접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큐. 한 달에 여러 번 이용해도 되나요? 가능은 하지만 권장하지 않습니다. 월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내 한 달 일 회에서 이 회만 사용하는 것이 가장 부담을 줄이는 방법입니다. 큐 육. 상환은 어떻게 하나요? 오늘은 숨통이 트이더라도 청구일에는 결제 금액이 그대로 빠져나갑니다. 따라서 반드시 상환 계획을 세우고 진행해야 하며 무계획 사용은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됩니다. 저희 정식 등록업체 상담실은 모든 조건을 투명하게 문자로 안내드리고 필요하다면 무이자 분할 납부까지 안내합니다. 처음 이용하시는 분도 안심할 수 있도록 보안 관리까지 철저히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신용카드 현금화는 빠른 입금이 가장 큰 장점이지만 올바른 습관과 기록 관리가 동반되어야 안전합니다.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오늘의 위기를 넘기고 내일의 부담 없는 하루로 이어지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